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이다. 존 템플턴. 금융시장의 전설적인 투자자 존 템플턴이 남긴 이 말은 투자자들이 빠지기 쉬운 가장 위험한 함정을 지적합니다. 인류 역사상 모든 투기 버블과 금융위기는 이번에는 다르다는 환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637년 네덜란드 튤립 버블 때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다고. 튤립이 금보다 더 가치 있는 자산이 될 거라고. 1720년 영국의 남해 회사 버블 때도, 1929년 미국 대공황 직전에도, 2000년 닷컴 버블 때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모두 같은 말이 반복되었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기술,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말로 포장되지만 인간의 탐욕과 공포라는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이 등장했을 때도 많은 이들이 외쳤죠. 이번에는 다르다고, 디지털 골드가 될 거라고. 하지만 결국 모든 자산의 가격은 내재 가치로 회귀합니다. 투자 시장에서는 새로운 이야기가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할 거라고, 메타버스가 미래라고, 전기차가 모든 내연기관차를 대체할 거라고. 이런 이야기들은 부분적으로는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현재의 터무니없는 고평가를 정당화하지는 못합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물론 완전히 동일하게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감정과 행동 패턴은 놀라울 정도로 일관됩니다. 과도한 낙관은 언제나 버블을 만들어내고, 과도한 비관은 언제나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이번에는 다르다는 말을 경계합니다. 대신 변하지 않는 원칙에 집중합니다. 수익과 위험은 비례한다는 것, 지나친 레버리지는 위험하다는 것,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는 것, 이런 기본적인 원칙들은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이번에는 다르다는 말이 주로 고점에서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장밋빛으로 보이고 나쁜 소식은 무시되며 과거의 교훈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여겨질 때 그때가 바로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투자의 성공은 새로움을 쫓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진리를 지키는 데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50년 넘게 같은 원칙을 고수하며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그가 이번에는 다르다는 유혹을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존 템플턴의 이 경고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기술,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대신 기업의 본질적 가치, 현금 창출 능력, 경쟁 우위의 지속 가능성과 같은 기본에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시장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살아남는 방법입니다.